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7장 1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중학교 2학년부터 우리가 1차 방정식을 배우는데 2차 방정식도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아마 많이 다뤘습니다. 그에 대한 심화 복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먼저 첫 번째 1단원은 1차 방정식의 해법입니다. 1차 방정식. 근데 이 방정식의 해법이라는 것은 바로 등식의 성질이에요. 등식의 성질. A와 B가 같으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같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등식의 성질이죠. 이때 나눌 때는 0이 아닌 수로 나눠야 됩니다. 0분의 A라는 표현은 수학에서는 사용하잖아요. 분모 0인 경우는 다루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ax equal b의 해법인데요. 당연히 a값, x의 계수 a가 0이 아닐 때와 0일 때로 나눠야 돼요. A가 0이 아닐 때는 양변을 a로 나누어서 x의 값을 구할 수 있는데 이걸 우리는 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a가 0이면 두 가지가 가능한데요. 불능과 부정이 가능합니다. 불능은 해가 없는 건데요. 어떤 꼴이냐면, 자, a는 0인데 그러면 0 곱하기 x는인데 b가 0이 아니에요. 불가능하죠. 그죠? 0에다 x를 곱하면 0이 돼야 되는데 b가 0이 아니라는 말은 안 됩니다. 두 번째, 부정이란 말은 0x equal 0이 되는 경우예요. 모든 x에 대해서 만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부정이란 말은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뜻입니다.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부정이라고 표현합니다. 정해지지 않았다 하늘 정도로 많다라는 뜻입니다. 자, 방정식의 해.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의 핵심은 방정식 그리고 그래프이지요. 방정식의 해는 자, 여기서 먼저 방정식을 한번 정의를 하자면 x의 값에 대하여 성립하는 등식, x에 관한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방정식은 자, 여기서 방정식의 해를 한번 설명해야 되겠네요. X의 값에 따라서 성립하는 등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방정식의 정의는 다르죠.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이거를 방정식이라고 하고, 우리가 이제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3차 방정식, 4차, 5차까지는 다뤄요.
자, 그 다음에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 방정식을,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우리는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 그 근을 구하는 과정을 방정식을 푼다 라고 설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다항식 또는 다항방정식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먼저 다항식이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는 이제 적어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는 다항식이라는 것은 항이 많은 식인데요. 근데 수학에서 다항식 하면 좀 의미가 다릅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위에서처럼 a0x의 n제곱 플러스, 근데 a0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편해요. X의 계수와 a의 첨자를, 계수의 첨자를 일치시키는 게 좀 편합니다. A의 n승 곱하기 xn승 더하기 a의 n-1 번째 x의 n-1승 플러스 땡땡땡 해가지고 a의 2 플러스 a의 2면은 x의 제곱 a1 x의 하고 되고 그다음에 a0 이렇게 이거를 다항식이라 불러요. 다항식. 그래서 보통 문제에서 다항식이라고 한다면 분수식이나 무리식은 다항식이 아닙니다. 항이 많다고 해서 다 다항식이 아니에요. 분수식, 유리식이죠. 유리식이나 무리식은 다항식이 아니라 1차식, 2차식, 3차식 이런 것만 다항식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선이 1차 방정식이 되겠죠. AX는 B의 해법인데요. 뭐 간단합니다. 우리가 해법이라고 하지만 해라는 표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좌변에는 x가 있고요. 우변에는 수가 있는 꼴을 우리는 해라고 합니다. 그죠? 좌변에 x만 있고 계수가 1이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좌변에 x의 계수를 1로 만들기 위해서는 양변을 x의 계수로 나눠줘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x는 a분의 b가 되겠죠. 근데 0이면 나눌 수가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두 가지 꼴로 나눠야 됩니다. a는 0이고 b가 0이 아닌 경우 불능. 그 다음에 a가 0이고 b가 0인 경우는 모든 x에 대해서 0x는 0이 되니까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죠. 수 전체입니다. 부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눕니다. 요거 한 가지만 꼭 기억을 해두면 돼요. 절대값이 있는 상태에서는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절대값 안이 양수냐 음수냐로 영역을 나눠준 다음에 절대값을 없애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절대값 a는 a, a가 음수일 때 절대값 a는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절대값을 이제 우리가 범위를 나눠서 풀 때는 그 해가 예를 들어서 x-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범위를 만족하는 것만 해가 됩니다. 오케이? 5는 만족하네요. 자, 그 다음에 x-a가 0보다 작은 구간에서 우리가 해를 구할 때 그 해는 꼭 확인해 봐야 돼요. 앞의 조건에 맞는지, 앞의 영역에 속하는지를 꼭 확인해야 되고, 속하지 않으면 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필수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X에 관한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되어 있고, 1번을 보면 1차 방정식입니다. 그죠? AX는 B꼴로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 자, 그런 다음에 양변을 x에 계수 a로 나눠줍니다. 근데 그때 0이 아니라는 조건을 꼭 확인해야 돼요. 자, 그래서 0x equal 0꼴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0x equal 0이 아닌 꼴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때 부정불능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자, 1번을 보면 일단은 x로 묶어서 자, 좌변의 x항, 우변의 상수항 이렇게 넣죠. 자, 그런데 x의 계수가 문자일 때는 반드시 0일 때와 0이 아닐 때로 나눠야 됩니다. A-b가 0이 아닐 때 양변을 a-b로 나눌 수 있어요. 해를 구할 수 있죠. 반면에 a-b가 0이면 0x 꼴이 되잖아요. 근데 우변도 0이에요. 자, a equal b면 좌변도 0이 있고요. 우변도 0이 있기 때문에 0 equal 0이 됩니다. 그럼 어때요? 모든 실수가 되겠죠. 수 전체가 됩니다. 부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까요? 자, 2번도 마찬가지예요. 좌변에 x항이 있는데 우변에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변에는 x의 항을 좌변으로 2항 해야 됩니다. 2항에서 x를 묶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전개한 다음에 자, 2항에서 묶어주니까 자, 묶어주고 인수분해 하니까 이런 꼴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x의 계수가 p에 관한 2차식인데요. 이때 양변에 p 플러스 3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p가 마이너스 3이 아니고 p가 마이너스 1이 아니면 양변을 x의 계수인 p 플러스 3과 p 플러스 1로 나눠줄 수 있죠. 그러면 분모 분자 약분되고 남는 것은 p 플러스 1분의 1만 남습니다. 자, 그리고 양변에 있는 p가 마이너스 3이 되면 0x equal 0꼴이죠. 부정이에요. 그 다음에 p가 마이너스 1이면 0x equal 2꼴이죠. 불가능하죠. 불능, 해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거는 어드바이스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경우를 나눠야 돼요. 그래서 별표를 해두고요. 그러니까 ax equal b처럼 x의 계수와 상수항이 문자로 주어질 때입니다. 문자로 주어질 때는 자, 해가 한 개일 조건, 이거 밑줄 그어놔요. X의 계수가 0이 아니면 돼요. b는 0이어도 상관없어요. 해가 수 전체일 조건은 둘 다 0입니다. 0x equal 0꼴입니다. 그 다음에 해가 없을 조건은 0x equal b꼴입니다. 자, 7-1번을 볼게요. 자, 풀이 시간을 줄 테니까 여러분 노트를 준비해주고 한번 직접 풀어보도록 하자. 자, 7-1번에 1번을 볼게요. 먼저 좌변은 x의 항은 좌변으로 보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리고 x가 없는 항은 우변으로 이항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x가 있는 항을 찾아보세요. 자, 그러면 좌변에는 m의 제곱 x가 있고요. 우변에는 mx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항을 하게 되면 m의 제곱 마이너스 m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묶어주세요. x. 자, 그 다음에 equal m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근데 좌변은 인수분해가 되죠. m을 공통항으로 묶어주면 m, m-1이 되면서 x equal m-1이 됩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양변에 m-1을 인수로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1번은 어떻게 쓰냐면 1번은 m이 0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m이 1도 아닌 경우입니다. 인 경우에요. 그러면 x의 계수가 0이 아니니까 양변을 m, m-1로 나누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양변에서 m-1이 약분되고, 자, 그러면 x의 값은 m분의 1이 됩니다. 매우 쉽죠? 자, 두 번째 2번을 볼게요. 2번. M이 0인 경우를 한번 볼게요. M이 0인 경우는 어떤 꼴이 되냐면 위의 식은 0x equal 마이너스 1입니다. 어때요? 이거는 해가 없죠? 이거는 불능입니다.
자, 세 번째를 볼게요. 3번 m이 1인 경우를 볼게요. 그러면 0x equal 0꼴이 됩니다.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만족하죠. 수 전체, 즉 부정이 됩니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자, 2번을 풀어볼게요. 2번도 x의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좌변에 x의 항이 있고요. 그 다음 우변에도 있어요. 마이너스 2x가 있네, 그지? 그러면 전개한 다음에 이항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좌변을 어차피 이제 전개를 해줘야 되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되겠고요. 플러스 2가 되겠네요. 그죠? x를 묶어주면. 그리고 나머지는 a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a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되겠고요. x는 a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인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3, x는 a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보세요. 양변에 a-1을 동시에 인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똑같아요. 세 가지 경우로 나누는 겁니다. 첫 번째 1번, a가 2도 아니고 a가 3도 아닌 경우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X의 계수로 양변을 나누면 되니까 양변을 a-2, a-3으로 나눠주면 약분되면서 x의 값은 a-3분의 1이 됩니다. 두 번째 2번 a가 2인 경우를 볼까요? 그러면 이 꼴은 어떻게 되냐면 0x, 0 곱하기 x는 0이 됩니다. 그럼 얘는 수 전체죠. 부정이 돼요. 그 다음에 3번을 볼게요. 3번은 a equal 3인 경우입니다. 0x equal 3을 대입하면 1이잖아요. 그죠? 얘는 불능이 됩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엔 7-2번을 볼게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인데요. 1번 x에 관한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다. 0x equal 0꼴이 되겠죠. 그죠? 0x equal 0꼴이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도 볼까요? 이 방정식 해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0x equal 0이 아닌 어떤 수, 얘는 0이 아닌 상태가 됩니다. 자, 한번 7-2번도 풀어보세요.
자, 1번은 일단은 똑같아요. x는 좌변, 상수항은 우변이라서 x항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2로 묶을 수 있네요. 그럼 2로 묶어주고 a의 제곱 마이너스 1 x가 되겠고, 자, 3a 마이너스 3인데 이걸 3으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괄호 안에 a의 제곱 마이너스 1은 완전 제곱식, 아니요, 완전 제곱식이 아니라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2배 a 마이너스 1, a 플러스 1, x가 되겠고요. 3, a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의 조건에서 해가 무수히 많다? 그러면 0x equal 0꼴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양변에 a 마이너스 1이 공통일이 있으니까 a 값은 1이면 되겠구나. 그지? 자, 따라서 a 값은 1입니다. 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자, 2번도 같이 풀어볼게요. 2번은 해가 없다인데 똑같아요. 풀이는 x는 좌변, 상수항 우변입니다. 자, 2항에서 똑같네요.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1 x가 되겠고 1 마이너스 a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마이너스 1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1 앞으로 빼볼까요? 그럼 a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합차 공식 a 마이너스 1, a 플러스 1, x equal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인데요. 얘는 해가 없답니다. 그러려면 0x equal 0이 아닌 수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좌변만 0이 되게 하는 x의 값, 즉 a 플러스 1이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7-2번 필수 예제를 설명해 드릴게요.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입니다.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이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줍니다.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매우 쉽죠. 그 값을 기준으로 x의 범위를 나눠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일단 절대값이 나오면 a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a는 a고요. A 값이 음수면 절대값 a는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자, 여기서 1번을 볼게요. 1번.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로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값 안을 계산할 때는 x의 값을 그냥 대입하면 돼요. 만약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여기 x에다가 그냥 마이너스 2를 0을 대입하면 되겠다. 0을 대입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0을 대입해 보세요. 0 플러스 1은 양수잖아. 그지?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이 벗겨지는 겁니다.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 아무거나 대입해요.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합니다. 계산하기 가장 쉬운 식. 그러면 마이너스 2, 이거 보세요. 마이너스 2 플러스 1은 음수잖아요. 음수니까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 경우 모두 간단한 x에 관한 1차 방정식이 되면서 x의 값을 구할 수 있는데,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방정식이 항상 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앞의 조건, 즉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에 포함돼야 됩니다. 근데 이거 만족하죠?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되는데 x는 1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해가 아닙니다. X는 0은 해입니다. 이렇게 반드시 범위에 해가 포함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자, 2번도 볼게요. 2번에서는 절대값이 두 개가 있는 경우도 가능하고 세 개까지 합니다. 보통. 자, 그럴 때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2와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 x는 3, 마이너스 2와 3. 자, 그러면 영역이 몇 가지로 나눠지냐면, 자, 여기서 수직선 한번 그려주면요. 그리고 나서 작은 값도 마이너스 2 플러스 3으로 이렇게 써줘요. 마이너스 2 플러스 3 이렇게. 그러면 영역이 세 군데로 나눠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구간, 그 다음에 사이 구간, 그 다음에 큰 구간, 1번, 2번, 3번 이 세 가지 구간으로 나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영역이 빠짐없이 다 여러분이 확인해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영역을 나누어서 자, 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x의 값에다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마이너스 3을 대입해요, 그냥. 자, 그러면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때요? 마이너스 3 플러스 2, 음수죠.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죠. 앞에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예요. 그럼 간단한 1차 방정식이 됩니다. 그래서 x의 값을 구하면, 구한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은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아니에요. 마이너스 2보다 작지 않아요. 그래서 너는 해가 아니야. 두 번째 2번을 볼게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잖아요. 가장 계산하기 쉬운 x의 값은 0이 되겠다. 그지? 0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1은 양수, x 마이너스 3, 0 빼기 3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1차 방정식이 됩니다. X는 2분의 3인데 만족하네요. 그죠? 해가 됩니다. 자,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에다 그냥 4를 대입하면 돼요. 그럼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자, 이런 1차 방정식이 되고요.
0x는 3이 되기 때문에 만족하는 해가 없습니다. 자, 이 그래프의 의미인데요. 여러분 그 절대값이 있는 함수 있죠. 절대값이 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게 1차식일 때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에서 꺾어집니다. 꺾어져요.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2와 3에서 꺾어지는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실제 앞에서처럼 이렇게 세 개로 범위를 나누어서 그래프를 다 그려야 돼요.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꺾어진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방정식을 풀어라. 7-3번 그리고 7-3번의 1번과 2번을 노트에다 풀어보세요. 자, 먼저 1번을 볼게요. 1번은 쉽죠. 2x-4가 0이 된 x의 값이에요. 그래서 x는 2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로 나눕니다. 첫 번째 1번 x가 2보다 자, 크거나 같다를 먼저 해볼까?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1대입니다. 자, 그러면 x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x에다 한 3을 대입해요. 그럼 6 빼기 4가 되니까 양수네요. 그죠? 양수니까 2x-4 equal x가 되겠고, 간단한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x의 값을 구하면 x는 4가 되겠네요. 그죠? 4를 만족하네요. 해가 됩니다. 자, 2번을 볼까요? 2번 x가 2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럼 0을 대입해 보세요. 0 빼기 4는 음수니까 앞에다 마이너스가 붙는 거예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자, 얘를 전개해 주는 겁니다. 자, 전개해서 x는 좌변, 상수항은 우변으로 하니까 마이너스 3x equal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x의 값은 3분의 4가 됩니다. 2보다 작죠? 자, 그럼 둘 다 해가 되는 거예요. X는 4도 해가 되겠고 x는 3분의 4가 4도 해가 됩니다. 자, 2번을 풀어볼게요. 자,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의 값은 1과 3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영역을 1번 x가 1보다 작을 때 로 나눠줘야 돼요. 그럼 0을 대입해 보세요. x에 대해 0을 대입하면 첫 번째는 양수니까 1-x가 되겠고, 두 번째 양수네요. 그죠? 그러니까 3-x 그대로 나옵니다. equal x 플러스 3이 되겠고요. 이걸 전개하게 되면 마이너스 3x는 자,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3x equal 마이너스 1이 되겠고, 따라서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x는 equal 3분의 1이 됩니다. 3분의 1은 1보다 작죠? 해가 됩니다. 자, 2번도 한번 볼게요. 2번. 이번엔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러면 x에다 2를 대입하면 돼요. 1 빼기 2는 음수입니다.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가 되겠고요. 3 마이너스 2는 양수죠. 그래서 그대로 3 마이너스 x가 되겠고요. equal x 플러스 3이 됩니다. 자, 이걸 해결하게 되면 전개해서 x의 값을 소거하게 되면 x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돼요. 자, 그런데 x의 범위가 1보다 크고 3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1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해가 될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3번을 볼까요? 3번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입니다. 자, 그러면 크거나 같을 때 4를 대입해봐요. 그럼 둘 다 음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제가 또 식을 전개한 다음에 x의 값을 구하게 되면 x는 7이 됩니다. 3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그래서 넌 해가 된다. 그래서 해는 3분의 1과 7이 됩니다.